트레이딩의 생각을 공유하는 굿이브닝입니다. 먼저 이제 주린이가 할 수 있는 데이 트레이딩 그 두 번째 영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영상에 이어서 이제 활용을 한다면 더 높은 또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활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첫 번째로는 이제 데이 트레이딩 자체 단기 수익을 얻기 위해서 이제 활용할 수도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제 스윙 트레이딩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살려고 했는데 못 샀어. 못 샀으면 이제 한번 1차 어떤 상승이 나오고 나서 이런 패턴이 나온다면 중간에 매수를 들어가서 데이로 들어갈 수도 있고 또 스윙으로도 넘길 수 있는 상황을 만들 수 있는 부분이 있겠고요. 또 스윙 트레이딩을 사고 이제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추가를 하고 싶잖아요. 올라가는 종목 추가를 하고 싶은데 이런 패턴이 나온다면 좀 더 추가를 해가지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 꼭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제 요건은 기본적으로 뭐 일봉 위치라든지 뭐 이런 뭐 단기 뭐 정배열이니 이렇게 간단 뭐 기본적인 것들, 주린이 <laughs> 영상이니까 기본적으로 일봉 위치라는 게 정배열 위에 있거나 이동평균선 위에 있거나 혹은 박스권 돌파 구간이거나 박스권 지지 구간이어야겠죠. 자, 예를 들어 가지고 우리가 매매 타이밍이라고 본다면, 타이밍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보면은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매매를 하거나 박스권을 가지고 기준으로 매매를 할 수가 있어요. 이 박스권에 지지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움직이니까 지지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저점 구간에 매수를 하거나, 이제 돌파하고 나서 또 다른 이제 박스권 위에 저항이 나올 때까지는 돌파해서 올라갈 수 있으니까 돌파하는 구간에서 매수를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동평균선의 주가는 상승하는 이동평균선은 주가가 이동평균선을 타고 움직이니까 이동평균선 눌림에 있는 자리에서 매수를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모든 종목에 매수하는 기본적인 요건 중에 뭐 좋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요건이라면 기본적으로 이동평균선이 우상향에 있는 상황이거나 수렴하는 상태에서 이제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형태, 그런 부분이 있어야 되겠고, 혹은 현재 주가 움직임의 어떤 박스권에 저가권에 있거나 고가가 돌파되어 있는 상태에 있는 종목을 선택하는 게 맞겠죠. 이건 기본적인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요건으로 본다면 어쨌든 단기 트레이딩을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오전에 이제 수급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서 거래대금 거래량이 나와줘야 되고요. 이제 수급이 나오면서 상승폭이 있어야 됩니다. 상승폭이라는 게 2%, 3% 이런 폭이 아니라 그래도 7, 8% 이상, 뭐 10% 가까이 어떤 강한 상승세 폭이 앞에 있어야 그 다음에 눌렸을 때 패턴을 보고 우리가 진입할 수 있겠죠. 패턴은 이제 오후장 이제 상승 유지가 될 확률이 높은 패턴 이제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릴 건데, 오늘 이제 영상에서 얘기할 종목 같은 경우는 오늘 나왔던 이제 동진쎄미켐입니다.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는 오늘 자 보시면 첫 번째로 이평선 수렴하고 있는 상태에서 오늘 이평선 위에서 이제 지지를 받았고, 지지받고 양봉을 틔우고 나서 오늘 갭상승이 박스권 돌파, 이 구간의 어떤 박스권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가 터졌죠. 이렇게 거래가 나왔고 오늘 6,600억으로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나왔습니다. 거래대금이 어마어마하게 나왔고 전일 대비 948%라는 거래량이 터졌죠. 10배가량 거래가 터진 겁니다. 그럼 이제 조건은 맞아 있는 상황이고요. 첫 번째 이제 본다면 분차트로 봤을 때 이제 오전장에 강한 수급 47,000원 정도 수준까지, 아침에 42,000원, 어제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41,000원이니까 거의 20% 가까이 이제 41,000원에서 46,000원, 6, 7,000원이니까 한 14%, 뭐 15% 이 정도까지 이제 올라갔었죠. 이제 올라갔다가 이제 밀려 내려오는 과정에서 이제 패턴이라는 부분들을 이제 세 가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예, 오후장의 상승 확률이 높은 패턴 세 가지를 보면 첫 번째 패턴은 동진쎄미켐처럼 상승을 보이고 나서 첫 번째 이제 저가가 나오죠. 이 저가가 나오는 과정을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번에 저가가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이다가 이 저가를 깨지 않고 버텨주면 오후장에 올라가는 패턴. 이제 두 번째 패턴으로 본다면 이제 두 번째 패턴은 첫 번째 상승이 나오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저점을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올라왔을 때 고가는 못 뚫지만 저가는 높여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패턴. 이제 세 번째 패턴은 첫 번째 상승이 나오고 그 다음에 저가 이제 나오는 거, 저가 첫 번째 저가는 확인해야 돼요. 확인하고 나서 두 번째 N자로 고가를 돌파해요. 돌파하고 나서 그 다음번에 이제 두 번째 패턴처럼 저가를 높이면서 이렇게 고가 형태에서 움직이는 거. 이렇다면 이거는 우리한테 매매할 조건이 된다. 이 조건이 되는 패턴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강도가 어느 게 더 세냐라고 하면 3 그리고 2, 1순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 패턴이 나오면 이제 거래를 하려고 보는 건데요. 첫 번째 이제 상승이 나오고 그 다음에 단기 어떤 이동평균선, 분차트 이동평균선을 깨는 저가가 나왔죠. 저가가 나오고 이제 한번 이평 위로 올라오는 반등이 나왔어요. 그럼 이때부터 일단 관심이 낮아지면서 보는데 이 저가를 깨지 않고 옆으로 계속 기면서 지지가 잘 되고 있죠. 그렇게 되면 보통 이제 점심 11시부터 뭐 12시까지 뭐 요 시간은 좀 쉬니까 이때 올라갈 수도 있지만 이때는 일단 어쨌든 지켜보면서 지지가 되는 부분이 유지가 된다면 이제 이런 부분에서 접근을 하는 식으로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지지가 하는 부분들. 근데 보통은 사실 이런 패턴이 나오면 오후장에 살짝 올리려다가 이런 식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빠지는 경우를 뭐 그 순간순간 대응하는 부분들도 필요하고, 또 이렇게 빠지게 된다면 손절은 감행해야겠지만 여기를 좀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는, 예측할 수 있는 이제 거래 조건, 필수 조건이라는 게 제가 생각하기에 필수 조건이라고 생각하는 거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구간에서 거래가 계속 유지가 되어야 됩니다. 거래가 계속 유지가 된다는 게 무슨 소리냐면, 이 옆으로 기는 자리에서 거래가 서로 위아래가 거래량이 없이 거래가 없는 상태에서 막 치고받고 아예 하지 않고 사고 팔고가 거의 없는 상태가 유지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위아래 변동폭이 짧으면, 짧은데, 그러니까 변동폭이 짧다라는 건 여기서 보통은 뭐 이런 식으로 움직여주는 게 좀 폭이 필요한데, 그게 없는 상태로 옆으로 깔리는 상태라면 거래가 계속 있어줘야 된다. 거래가 있어라는 거는 사실 이걸로 제가 한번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호가 이제 봤을 때 12시 정도, 이 12시 이 정도부터 여기까지 좀 빨리 돌려봤습니다. 이제 빨리 돌려보면은요, 아래쪽에 호가를 봤을 때는 지금 호가가 그렇게 좋다라고 볼 수는 없는 호가죠. 매수 물량이 많고 매도 물량이 적은 상태가 유지가 되고 있는 건데, 가격대가 깨지 않는다라는 거. 가격대가 깨지 않고 움직이고 있고, 지금 거래가 계속 뭐 이렇게 되고 있고요. 밑으로 내려오면 좀 중간중간에 큰 물량을 던지는데도 일정의 기존 저점각 수준은 지켜내는 형태로 유지가 되고 있고, 또 만약 아래 닿으면 좀 전에 뭐 보셨죠? 3,000주 몇천 주씩 위로 또 매수를 잡아가는 형태가 유지가 됩니다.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이렇게 큰 물량이 계속 여기 이런 옆으로 기는 구간에서도 중간중간에 계속 나오면서 거래가 돼야 된다. 거래가 돼야 되고, 이제 두 번째 요건으로 봤을 때는 저점이 깨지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첫 번째 나와가지고 나왔을 때 이 저점을 그리고 또 올려주는 게 더 중요해요. 여기서 보면 미세하게나마 여기서 지지를 받고 여기서 지지받았죠. 그리고 나서 또 여기도 지지를 받는데 가격이 아주 몇 원 차이지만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더 올라가 있죠. 여기서부터 올라가 있는 상태가 되는데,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됐을 때 이 구간에서 이제 옆으로 기는 큰 방향성이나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접근하기도 괜찮고, 아래쪽 이 자리가 깨지면 손절하는 거기 때문에 손절폭도 굉장히 짧죠. 그래서 저도 여기서 매수를 진행을 했다가 매도를 하고 또 추가 매수 해가지고 좀 수익을 보는 이런 형태의 거래를 진행했었는데요. 이제 거래가 계속 된다라는 거하고 저점이 높여지는 패턴, 이 패턴 세 가지 중에서 본다면 오늘 나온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로 보면 이제 뭐 유진테크 같은 경우도 보시면 오늘 사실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꺾여 있는 상태에서 오늘 수급으로 들어올려 가지고 이 평을 지금 위로 당겨 놓는 상태고, 박스권에 이제 이 구간 박스권으로 본다면 이 가격대가 이 가격대를 돌파하고 나서 올려치는 거기 때문에 이제 4만원대 정도 위에서는 이제 추가적인 박스인 이제 42,000원대와 3,000원대 구간까지는 상승을 좀 보일 수 있다. 그리고 이제 근데 이제 이동 평균선이 121선이 살짝 꺾여 있는 상태라 가지고 위에 일단 이런 부분들은 살짝 좀 주의가 필요한 부분이긴 합니다. 근데 보시면 이것도 아침에 이제 수급 상승 부분들이 굉장히 좀 나와졌고요. 거래가 터지면서 나와졌고 저가를 한번 만들었죠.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고가가 잡혔죠. 고가가 잡힌 상태로 아까 뭐라 그랬죠? 저가가 높여지는 형태. 이제 두 번째 패턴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오늘 유진테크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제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저가를 계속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올려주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올라가는 패턴이 되겠죠. 그러면 내가 여기서 지금 거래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등락폭이 나오면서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이 돌파할 거라고 생각하고 여기서 매수하는 것이 아니라 저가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저가가 이 정도부터는 저가가 지지됐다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번에 밀렸을 때 이 구간을 컷 가격으로 잡고 이제 매수를 진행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오후장에 올라간 형태에서 매도하는 그런 부분을 볼 수 있겠고, 오늘 또 하나 다른 뭐 KMW라는 종목 같은 경우도 보시면 오전장에 일단 올라와 가지고 거래가 빵 하면서 수급이 들었고 갭상에서 올라왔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상승이 이게 크다라고 볼 수 없죠. 근데 이평을 타는 구간으로 봤을 때 이평을 타는 이걸 한 파동으로 보기 때문에 한 파동으로 올라왔고요. 이 구간을 보면 14,750원까지 급등이 어느 정도 수급, 그 다음에 거래량이 붙어서 올라오고, 처음에 깨는 저점을 하나 봐야 된다 그랬죠. 저점 보고요. 그 다음번에 이평을 이제 회복하는 부분들, 회복하는 부분들이 한번 나와줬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구간에서 지지가 됐다. 지지가 됐다는 걸 부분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제 지지가 되는 이런 구간, 혹은 여기서 한번 올려쳐 가지고 봤을 때 이런 구간에서 또 여기 구간에서 접근을 할 수 있지만, 사실상으로 이런 구간에서는 처음에 할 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일 좋은 패턴은 올라가서 여기 이런 식으로 이게 제일 강한 거고, 두 번째로 강한 거는 이거고, 세 번째로 강한 거는 이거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세 번째로 강하다는 게 어찌 보면 순서대로 보면 이게 제일 강하고 이게 두 번째, 이게 세 번째예요. 근데 제일 약한 게 제일 접근하기 쉽고요. 그 다음부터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살짝 폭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접근하기가 직전 저가까지 보기가 좀 어려우니까 여기 구간에서 뭐 접근을 하고, 혹은 이런 구간에서 내려왔을 때 아, 여기까지 보니까 굿이브닝 얘기한 그 패턴 같다. 그러면 거기서 거래가 계속 이제 또 되고 있는지, 또 저가가 높여지고 있는지 본다면 이 아래 저가를 기준점으로 놓고 이 구간에서 분할 매수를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또 마지막, 그리고 또 12시에 넘어가지고 보통 오후장 매매를 할 경우에는 1시나 뭐 12시 이렇게 넘어가지고 오후장부터 보시면서 여기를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이제 말씀드린 부분들 한번 정리를 해보면, 이제 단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단기 데이 트레이딩으로도 효과적이지만, 첫 번째 데이 트레이딩 1, 2라고 설명해 드렸던 그냥 검색식이나 뭐 고수분들 하는 막 이렇게 휘황찬란하게 움직일 때 매수해서 수익 나는 기교와 같은 그런 부분들은 사실상으로 우리가 하기가 좀 어렵고, 또 직장인분들도 더 어렵고, 또 손절폭을 잡기가 쉽지가 않죠. 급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움직여버리면 나는 매수 단가가 딱 잡아가지고 여기야. 그럼 수익 났다 손실 났다 왔다 갔다 하면 수익 나면 아, 더 갈 거, 이제 갈 것 같으니까 못 팔겠고, 빠지면 털어버리고 싶고, 이런 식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위축돼 가지고 거래를 하기가 쉽지 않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런 식의 접근이라면 충분히 할 수 있고 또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단기 수익을 얻을 수도 있지만 또 이제 기존에 말씀드렸던 스윙 트레이딩 관점에서 갖고 있는 상황에서 더 사거나 혹은 좀 늦었지만 한번 진입해보고 싶은 종목이라면 이런 패턴이 나왔을 때 접근을 해보자. 그리고 이제 기본적인 요건은 뭐 일봉 위치, 그리고 거래량이 일단 나와줘야 되고 수급이 상승폭이 좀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패턴, 이 세 가지 패턴이 맞는지 한번 체크해 보시고, 이 세 개 중에 하나라면 거래가 이제 횡보하는 구간에서 거래가 계속 되고 있는지, 그리고 저점을 높여주고 있는지, 이 두 가지를 확인하시면서 거래를 하신다면 크게 굉장히 많은 조건이 있는 건 아니에요. 패턴 세 가지 중에 하나냐 아니냐는 판단하면 바로 나오는 거고, 거래량의 수급 상승폭이 있는 거는 오전에 이미 보면 나는 이제 답안지가 있는 상태에서 보고 있는 거니까 여기까지는 쉽다 이거죠. 그 다음에 이제 거래가 하는 부분과 저점이 높이는 부분에서 내가 접근을 어디서 해가지고 손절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 이런 부분 판단해가지고 거래를 하신다면 그래도 또 지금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내용을 듣고 앞으로 이제 매매 활용하신다면 좀 더 수익 극대화에 일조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또 다음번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